20세가 되고 처음 스스로 돈이라는 것을 벌었습니다. 매번 받아쓰기만 했지 직접 벌어보니 쓰기가 정말 아깝더군요. 그마저도 최저시급으론 잘 벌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한 달 열심히 일하고 50만 원이 안 모이는 현실에 현타를 느꼈습니다. 엄마의 권유에 골프장에 가서 일을 해보게 되었고 저는 한 달에 약 400만 원이라는 수익을 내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턴 뭔가를 살 때 가격표를 안 보고 사게 되더군요. 나름 일도 괜찮았고 이대로 돈만 보고 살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무렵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는 제게 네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은 뭐니? 라고 물으셨고 잊혀질 뻔한 작가라는 꿈을 다시 생각해냈습니다. 그저 돈을 원할 뿐이었다면 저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하고 싶은 것이 있었고 작가라는 궁극적인 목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그저 돈만을 보고 이곳에 뛰어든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각자 이루고 싶은 꿈이 있고 목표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이 학교에 들어와 술도 먹고 노래도 부르며 열심히 놀고 다음날 자다 학교를 좀비처럼 기어가고 과제에 치이고 시험에 치이고 내 자신이 남보다 못한 것 같을 때도 있고 그로 인해 자신감이 낮아져 이 길이 맞나 의심되고 고민되는 나날이지만 여러분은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는 미래라서 힘들기도 하지만 돈만 보고 지낼 때보단 목표를 위해 움직이고 있는 지금이 훨씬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저를 포함해 미지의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는 용기 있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요즘 같은 경쟁 사회에서 더 잘해야 한다고 스스로를 몰아붙이고 있는 지금, 그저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여러분을 응원하고 싶습니다.